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이재명에 대한 국민적 분노 정말 들끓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자가 대통령이냐라는 건데요. 당장 감옥에 집어넣어라 라고 이제 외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제도권 안에서 법으로 해결을 해야 될 텐데 이제 과연 어떻게 될런지. 자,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 JK 김동욱 아시죠? 노래도 잘하는 가수인데요. 이제 애국 본능, 우파 본능이 아주 번떡이는 인물인데 이번에 이제 보도가 됐었잖아요. 제가 뭐 뒷북 치는 건 아니고 뉴스를 전달하는 매체라기보다는 저는 뉴스 낙수에 가깝습니다. 조금 늦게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속보형 채널은 아니니까 좀 양해를 바랍니다. 가끔씩은 속보도 전하기도 하지만 속보 채널이 따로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용해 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 낙수를 갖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유형입니다. 썰을 푼다라고 할까요? 자, JK 김동욱이가 이런 발언을 한 게 뉴스를 탔죠. 김문수 지지 캐나다 국적 JK 김동욱이 이재명 당선에 올린 의미심장 게시글, 우리가 지금 다른 세상에 살고 있나 싶다. 세상 민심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너무도 분명하게 이제 선택의 답은 나와 있었는데 엉뚱한 선택이 채택이 되었다. 엉뚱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김문수가 떨어지고 이재명이 당선되었다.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이 같은 SNS 게시글이 이제 나왔었죠. 결국 씻지 말아야 될 곡들을 씻어야 되는 것이 되겠죠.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구나. 이런 불안감이 있었기에 나도 자연스럽게 그런 곡을 쓰게 되지 않았을까. 이젠 사랑 노래보다 겪지 말아야 될 세상을 노래하는 시간들이 많아질 듯. Good night. 자, 지금 나름대로 이렇게 어떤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쓰린 상처를 보듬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나라는 지금 언제부턴가 완전히 지금 두 나라가 되어 있죠. 남한만 보더라도, 남쪽 대한민국만 보더라도 반반 국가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이나 총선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그 심리적 상처가 이제 꽤 오래 갑니다. 이길 때는 약간의 그냥 뭐 안정감 정도에 불과하지만 졌을 때는 엄청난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자, G7 JK 이재명에 대한 뉴스. 캐나다인 JK 김동욱, 이재명 G7 초청, 차라리 날 보내주라. 맹비난. 이번에 캐나다에서 G7 정상회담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캐나다인으로서, 한국계 캐나다인으로서 이 JK 김동욱이 이런 발언을 한 것은 상당히 어떤 사실적 기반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확인을 해야 된다. 지금 여러 가지로 확인을 해봐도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거의 안 나타나요. 특히 놀라운 것은 이런 뉴스를 놓치지 않는 서방 언론들이 이재명 이름을 거의 다 지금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는 것처럼 뉴스에 나타나질 않아, 그냥.
미국에 그 얼마나 언론이 발달해 있습니까? 그 언론에서 이재명하고 트럼프하고 전화 통화했다라는 뉴스가 없고 거의 없고 뭐 나타나는 게 없습니다. 로이터 정도 나타났고 뭐 이런 식인데 폭스 비즈니스 뉴스에 잠깐 나타났고, 그런데 그런 것도 직접 취재한 게 아니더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스테리야, 미스테리. 과연 진짜 전화했나? 백악관에서 공식 발표도 안 했잖아요. 통상 그럴 경우에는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은 뭐 누구누구랑 뭐 전화 통화를 하면서 이런저런 발언을 했다라고 알려주거든요. 그런 것 자체도 없었다. 공식 메시지가 없었다. 음? 자, 그렇게 되고 나서 그 후에 바로 하루 뒤에 G7 정상회담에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이 초청받았다라면서 쫙 언론 플레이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이상한 게 그 보도도 거의 안 돼, 지금. 음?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야. 의문 던지는 목소리 JK 김동욱, 이재명 G7 정상회의 초청, SNS 발언 쏟아지고 있다. 진짜 초청되었느냐 이런 거죠. 제가 새벽에 말이죠. 그 방송을 한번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영어로 된 영어판 구글에 들어가서 쭉 이렇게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이름이. 그런데 딱 한 곳에 나타났어요. 그게 바로 어딘가 하면은 51회 G7 그 정상회담에 대한 여기 위키피디아, 여기는 뭐 세계적인 이제 백과사전이죠. 여기에 이름이 잠깐 나왔었어요. 근데 그건 제가 좀 이따 이야기하고요. 여기 보면 오른쪽에 여기 참여하는 여기 이제 각국 정상들 그 각국 그 국기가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캐나다가 이제 주빈이 되고요. 원래 이제 여기 정회원입니다. 캐나다는 캐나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그 일본, 영국, 그리고 미국, 그리고 유럽연합. 여기가 이제 정회원이거든요. 우리 8개국입니다. 7 플러스 1이죠. 여기에 초청된 나라들이 있는데, 요 오스트리아, 호주, 브라질, 인도, 인도네시아, 멕시코, 사우스 코리아가 아니고요. 사우스 아프리카입니다. <clears throat> 아프리카 최남단에 있는 나라고요. 우크라이나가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이 공식적으로 초청됐다라는 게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대한민국이 없죠. 코리아가 없잖아요. 이쪽 보시면요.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설명을 다 해놓고 있거든요. 각국 정상의 사진도 이렇게 다 올라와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여기 저 총리는 가장 젊은 30대라 그러죠. 자, 뭐 쭉쭉 다 나와 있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재명의 사진은 없어요. 여기 초청된 세계 각국의 리더들 사진도 이렇게 친절하게 다 올려놓고 있거든요. 젤렌스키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여기 브라질 룰라도 있고요. 룰라하고 여기 인도 모디 총리하고 얼굴이 좀 닮은 것 같습니다. 좀 나이도 조금 비슷한 것 같고 털도 이렇게 쭉 나 있는 게 말이죠. 자, 여담인데 제가 앞선 그 새벽 방송에서는 이재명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여기는 없어도 여기 요 설명을 해놓은 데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재명 이름이 나타났었어요. 새벽에는. 근데 지금 다시 들어가 보니까 이름이 사라졌네. 없어 지금.
이거는요, 오른쪽 이거는 미리 어떤 편집을 통해서 이게 웹 디자인 상태에서 만든 거라서 이게 수정을 못한 것 같고, 왼쪽에 여기 글은 말이죠, 누군가 담당자가 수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는 분명히 여기에 이재명 이름이 처음으로 여기 이제 이 서밋 회담에 참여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잠깐 이름이 조금 나타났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리 찾아봐도 이재명 이름 없어. 다시 사라져 버렸어. 자, 이래 되면 미스테리는 더욱더 이제 짙어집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재명은 진짜로 초청받은 게 맞는가? 원래 여기 대한민국이 초청되기로 되어 있었다라고 하죠. 그 연장선에서 보면 여기에 이름이 나와 있고 국기가 올라와야 되거든요. 근데도 지금 이걸 갖고 지금 엄청난 뭐 미로찾기 같은 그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진실 찾기가 됐네요. 자, 이재명은 과연 초청을 받은 게 맞느냐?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한 게 맞느냐? 이제 이런 거대한 의문과 우리가 맞닥뜨리게 됩니다. 해결이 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JK 김동욱은 충분히 캐나다에 살고 있는 캐나다 국적자로서요, 이런 의문을 제기할 자격도 있고, 그리고 한국계니까 한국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안와 이 좌파 떨거지 새끼들 DM 수준이 다 같은 학원 댕기니? DM은 다이렉트 메시지의 약자입니다. 뭐 카톡이나 페이스북 이런데 그 댓글 뭐 이런 거 달 때 혹은 여러 가지 어떤 서로 소통할 때 그때 DM이라 그러죠. 자, 가서 캐나다에서 열리는 G7에나 초청받았는지 확인이나 하고 와서 형한테 DM해라. 덤벼라. 알아들었지? 어디서 열린다고? 자, 이게 지금 돌아가는 형국입니다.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이거는 정상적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나라 자체가 이미 비정상화된 그런 느낌도 듭니다. 대한민국 국격이 급추락하네요. 왜 이런 나라를 우리 국민들이 허용했을까요? 국민들은 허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너무도 거대한 어떤 부정선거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놀라운 것은 주요 언론들, 정치권이 가만히 있는 것이죠. 가만히 있는 것. 심지어는 우파 인사들 중에도요, 조갑제 정규재만 있는 게 아니거든. 제가 아는 한요, 과거부터 20년 전쯤부터 꾸준히 그냥 인터넷 공간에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우파 글을 작성했던 사람들, 지만원 박사급 인물들도 많거든요. 지만원 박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만원 박사와 같은 그런 역사인식, 그런 이념을 갖고 있는 그런 논객들도 많았는데, 이들 보니까 지금도 뭐 여전히 특정한 공간에서 글을 쓰고 있더군요. 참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그게 돈이 됩니까? 뭐가 됩니까? 그런데 글을 아무리 써도 돈 한 푼 생기지 않거든요. 자, 그럼에도 계속해서 하루에 한두 개씩 글을 올리고 하는 사람들 보면서 정말 존경심 표합니다. 저도 한때 그 세계에서 오랫동안 글을 많이 썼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요.
자, 그런 분들 중에도 말이죠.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분명히 우파인데 제가 10년, 20년 지켜본 바로는 100% 우파인데도 부정선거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 해답을 풀어야 됩니다. 왜 이런가? 그래서 이제 그런 쪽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증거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증거. 정황 증거가 있지만 그런 걸로 부정선거 주장이 먹히지 않는다라고 주장합니다. 그 논리를 깨야 될 텐데 여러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